하연이 뭐해요? 하연아, 좋아요. 좋아요. 까꿍. 뚜루루뚜루 뚜루루뚜루 뚜루루뚜루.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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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루뚜루 뚜루루뚜루 뚜루루뚜루. 이거 뭐야? 하연이 맘마. 이거 하연이 맘마. 하나. 우와. 은나. 우와, 잘한다. 하연이 잘한다. 아, 하연아, 웃어봐. 엄마 보고 웃어보세요. 아우. 아, 잘한다, 하연이. 하연이. 하연이 잘한다. 응, 귀. 우와, 잘한다. 춤춰봐. 하연이 춤춰봐. 아우, 잘 춰. 최고, 최고. 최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니야? 응. 아니, 거기 뭐 하려고 올라갔어요, 의자에? 어, 운동하려고 올라갔어요? 응. 운동해봐요. 앉았다, 일어났다, 운동해봐요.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운동해봐요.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해봐요. 아우, 잘해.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우와, 잘한다. 앉았다. 아, 앉았다, 일어났다. 아야, 놀랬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다시 앉았다, 일어났다 해봐. 앉았다, 일어났다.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앉았다, 일어났다 해봐요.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아우, 잘했어. 수고했어요. 이제 맘마 먹자. 하연이 물 줘요? 엄마 물 줄까요? 응, 엄마 물 먹자.
네.
응.
아, 잘 먹어. 이제 맘마 먹자. 안 먹고 운동할 거예요? 하연이 맘마 안 먹고 운동할 거예요?
응.
운동해봐요. 우와, 잘한다.
어떡하나?
괜찮아? 괜찮아?
불.
불.
우와.
우와. 우와.
우.
우와. 하연아, 앉았다 일어났다 해봐.
아.
이제 안 할 거예요? 어. 하연아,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잘한다. 최고다. 운동 열심히 해.
응.
응. 하연이 누구야?
누구야? 아니.
하연이야.
어.
어. 하연아, 엄마한테 이쁘게 춤추는 거 보여줄 수 있어요? 어, 보여주세요. 춤추는 거 보여주세요. 아구, 잘 춰. 응, 이제 하연이 맘마 먹을까?
아.
맘마 먹을까, 이제?
어.
어, 알았어.